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내 온 맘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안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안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주님을 더 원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주님을 더욱더 간절히 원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1장 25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여 올리겠습니다. 내가 교회의 일꾼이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경륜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오므로 감추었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어떻게 풍성한 것을 알게 하려 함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라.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아멘. 사도 바울 목사님은 늘 아버지 하나님을 향한 갈망이 있었습니다. 그가 교회의 일꾼이 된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하여 사도 바울을 깨닫게 하시고 그리고 그 말씀을 사도 바울을 통하여 이루려 하시는 것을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깨달은 바를, 그 비밀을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시고 그리고 그 예비하신 놀라운 비밀의 핵심인 그 모든 것을 성도들에게 나타나게 하시는 그 중심, 이 비밀의 영광이 바로 이방인들 가운데에서 더욱더 풍성하게 나타나기를 원한다고 그는 고백합니다. 그가 깨달았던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그 비밀이 무엇일까요? 그 영광의 비밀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울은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라고 말을 해요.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 영광의 비밀이 되신 그 예수님이요, 우리와 전혀 상관이 없고 관계가 없는 분이 아니라 유대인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방인 가운데 있으며 풍성하게 드러내시는데 누구 안에 있다고요? 바로 저와 우리들 안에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영광의 소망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대림절 우리가 간절히 고대하고 그리고 간절히 주님께서 임하실 것을 기대하는 그 주님, 소망의 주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바울은요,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에게 권하기 원한다고 얘기해요. 모든 사람은 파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의 소망이 되시는 그 예수님을, 그 복음을 전파하고 권하기 원한다고 그래요. 그리고 이 진리를 지혜로 각 사람에게 가르치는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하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다 불완전하지요. 우리는 정말 우리의 모습 그 자체는 정말 부패한 것일 뿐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우리를 하나님의 온전한 자녀, 완전한 자로 세우기 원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바울 목사님이 말을 합니다. 내가 이 일을 위해서 내 속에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한다고요. 내가 정말 힘을 다하여 최선을 다해서 이 복음을 전파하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한 자로 세우려 하기 원하시는 이 일에 성령님께서 나에게 역사하신다고 말을 합니다. 바라기는 우리 새빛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을 간절히 원하고 갈망하는 그 마음, 그 원하는 마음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능력을 부어주시고 성령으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소망이 되신 그 주님이 우리 안에 역사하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내 안에 역사하시는 그 주님, 그리고 지혜로 우리를 깨우쳐 주실 그 놀라운 주님을 바울 목사님처럼 갈망하고 기대하며 그 소망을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